길게 갈 수 가지 않도록 광산구청은 광산구서, 광산구시설관리공단은 즉각 이행을 촉구 바랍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비정규직 경력승계 판결 승소. 광산구시설관리공단 항소를 부추겨 혈세 낭비한 광산구청 규탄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광주지방법원은 송광미화, 송광미화의 비정규직으로 근무한 환경미화원들의 경력도 광산구시설관리공단이 승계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다. 해당 판결은 공단이 설립되며 업무 전반을 포괄적으로 승계한 이상 과거 송광미화에서 비정규직 기간 근무도 단절 없이 계속 근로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 판결에 따르면 공단은 송광미화의 비정규직 환경미화원들이 공단으로 전환되어 근무한 시점을 기준으로 퇴직금 정산을 하되 입사일을 구청 임용 정규직 시점이 아닌 송광미화에서 실제 근무 시작점, 시점으로 소급해 근속기간을 정정하고 이에 따라 누락된 퇴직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명확히 명시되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공단은 판결문 어느 부분은 오류도 지적하지 못한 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항소장을 제출했다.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이명일 이사장의 말에 의하면 자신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며 구청과 협의한 결과 항소하게 됐다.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달라 라는 발언을 남기며 결국 구청의 입장을 따라서 항소 결정을 인정했다. 광산구청은 똑똑히 들어라. 변호사비 개인 비용 들어간다고 하면 그래도 항소를 하겠는가? 그동안 노동자들은 차별과 고통 속에서 수년 동안 살아왔는데 또다시 변호사비를 포함해 고통을 전가하고 있는 상황이다. 광산구청은 더 이상 시민 열세를 낭비하지 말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행정을 펼쳐라. 공공연대 노동조합 광주본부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지회는 이번 판결은 단지 한 명의 소송 승소가 아닌 비정규직 노동자의 역사적 권리 회복이자 공공기관의 인사행정 오류에, 오류에 대한 책임 판결이다. 공단의 즉각적인 수용과 이행, 항소 취하, 공식 사과를 요구한다.
만약 공단과 광산구청이 이 사안을 무시하고 판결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행정기관으로서 최소한의 책임도 저버린 행태에 대한 쟁의 절차를 포함한 강력한 투쟁에 돌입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공공연대 노동조합 광주본부 광산구시설관리공단 지회.